오늘의 매물, 땅값만 받습니다. 한옥 두 채는 덤으로 드립니다. 570평 드넓은 마당에 텃밭, 조경, 다양한 활용 가능하고요. 정남향 30평 단층 한옥과 14평의 찜질방 있는 별채까지 대지 넓은 저렴한 남향주택 찾으셨다면 서둘러서 문의주세요. 안녕하세요. 현직 공인중개사가 직접 촬영하고 편집하며 소개해드리는 가평부동산TV입니다. 마당 넓은 한옥주택을 가꾸는 전원생활을 꿈꾸시는 분들은 오늘의 영상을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주변 시세 대비 현저히 저렴한 매매 금액을 가진 한옥주택 매물인데요. 특히 44평의 한옥주택은 매매 금액 평가에서 제외하고 토지 가액만 평가한 조건이기 때문에 땅을 사시면 한옥은 덤으로 드린다는 표현이 딱 맞는 매력적인 매매 금액을 가진 매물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도로 지분 없는 570평의 넓은 대지 면적을 보유하고 있어 경계를 따라 펜스 시공, 소나무 조경수, 그리고 주택 옆 텃밭 공간에 각종 과실수까지 식재되어 있어 취득 후 많은 조경 및 관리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30평의 단층 구조인 한옥주택은 방향도 정남향이라 사시사철 채광 아주 좋고요. 내부 구조도 답답하지 않고 고가 높으며 시원하게 탁 트여 있습니다. 게다가 굉장히 멋스러운 석가래 시공까지 되어 있습니다. 본채 옆으로는 14평의 한옥 별채가 위치해 있으며 정식으로 건축허가 취득 후 준공까지 완료되었습니다. 별채는 찜질방으로 활용할 수 있게 아궁이가 있어 평소 아궁이 찜질방이 있는 주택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매물입니다. 두 건물의 구조는 모두 황토 벽돌과 콘크리트 구조로 견고하게 시공되어 있어 현재 이러한 구조의 한옥주택 건축 시 건축비용 역시 상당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현 매물은 일반적인 건축물이 아닌 고가의 시공비를 필요로 하는 한옥주택 두 동을 토지 가액만 평가하여 매매하는 굉장히 매력적인 조건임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소재지 경기도 가평군 조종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570평, 건물 면적은 별채 포함 44평입니다. 인근으로 임야와 농지들이 있으며 주변으로 주택들이 많지 않아 전체적인 분위기가 상당히 쾌적합니다. 마당에서 바라보는 주변 환경도 탁 트여 있어 전체적인 시야도 아주 좋습니다. 건물 내부는 별채 포함 방 2개와 욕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으며 방향은 정남향입니다. 현재 난방은 기름, 수도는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서울과의 접근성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서울 양양고속도로 시작점인 강일IC와 약 50분 거리에 있어 서울 기준 1시간이 소요되지 않으며 진입도로 대부분이 폭 넓은 2차선 도로라 상대적으로 편안한 진입도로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마트, 터미널 등이 위치한 인근 면 소재지 시내권과는 약 10분 거리에 있어 시내권과의 접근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마당이 넓고 저렴한 한옥주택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토지 가액만 평가한 조종면 한옥주택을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이어서 매물 현황표 보시겠습니다. 한옥 두 채는 덤으로 드립니다. 넓은 마당에 채광 좋은 한옥주택 매매. 대지 면적은 570평이며 건물 면적은 별채 14평을 포함한 44평입니다. 주구조는 벽돌과 철근 콘크리트이며 건폐율은 40%, 용적률은 100%입니다. 지목은 대와 전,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용도구역은 자연보전권역입니다. 주택의 방향은 정남향이며 준공연도는 2011년입니다. 수도와 난방은 각각 지하수와 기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택 내부는 방 2개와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징 및 장점으로는 첫 번째, 강일IC 기준 약 50분 소요 및 인근 시내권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이며, 두 번째 특징으로는 토지 가액만 평가한 매력적인 매매 금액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 특징으로는 도로 지분 없는 570평의 조경 완료된 넓은 마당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며, 네 번째 특징으로는 온종일 일조량 풍부한 정남향의 한옥주택이라는 점입니다. 현 매물의 매매 가격은 3억 8천만 원입니다. 현장 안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주택의 진입도로는 아스팔트 포장도로이며 폭이 넓은 2차선 도로와 가까운 편이라 운전이 한결 편안합니다. 인근으로 임야와 농지들이 있으며 주변으로 주택들이 많지 않아 조용하고 쾌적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마당 입구는 아스팔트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 주차 공간으로 활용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도로 지분 없는 570평이라는 넓은 대지 면적에 두 동의 한옥이 건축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마당은 전체적으로 잔디가 시공되어 있으며 경계를 따라 아름다운 조경수가 식재되어 있어 사계절 내내 자연의 멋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마당 수도도 설치되어 있어 잔디나 조경수를 관리하기에도 편리합니다. 정성스레 심어진 소나무와 조경석이 어우러져 마치 한 폭의 정원 풍경화를 보는 듯합니다. 마당의 주택과는 단차가 있으며 석축 시공과 함께 오르내리기 편한 계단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당 안쪽에는 벤치가 놓여 있어 여유롭게 앉아 자연을 바라보며 차 한잔의 여유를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경계를 따라 늘어선 조경수들이 바람에 살랑이는 모습이 참 운치 있네요. 뿐만 아니라 별채 부분에 설치된 데크 아래쪽의 단차를 활용해 짐을 보관할 수 있는 실용적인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옆마당은 안쪽으로 갈수록 점점 좁아지는 형태이며 옆마당을 활용한 텃밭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한쪽에는 각종 농기구를 보관할 수 있는 장소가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텃밭 주변에는 과실나무가 심어져 있어 계절마다 열매 맺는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마당 곳곳에 대추나무와 단풍나무가 어우러져 있어 자연의 색감이 살아있고 토지 경계에는 깔끔한 울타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토지 뒤편으로는 울창한 산이 주택을 포근히 감싸고 있어 아늑함과 안정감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마당에서 바라보는 주택의 전경은 그야말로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화면을 중심으로 왼편에는 별채, 오른편에는 본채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제 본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본채는 마당과 약간의 단차가 있어 주변 풍경이 시원하게 내려다 보이는 구조입니다. 입구에 서면 멋진 산자락이 한눈에 들어와 집에 들어서기 전부터 마음이 탁 트입니다. 현 매물은 황토 벽돌과 콘크리트 구조로 견고하게 시공된 한옥주택으로 건축비용 역시 상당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일반적인 건축물이 아닌 고가의 시공비를 필요로 하는 한옥주택 두 동을 토지 가액만 평가하여 매매하는 굉장히 매력적인 조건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본채 옆마당의 모습이며 주변 주택가는 약간의 단차가 있습니다. 주방과 연결된 별도의 출입문이 있어 편리합니다. 옆마당에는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마당 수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뒷마당은 산이 감싸듯 자리하고 있으며 경계를 따라 자연석으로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 안정감과 함께 전원생활 특유의 멋스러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본채 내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현관은 대리석 타일과 우드톤 신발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관에 설치된 슬라이드 중문은 외부의 창 공기를 막아주어 단열 효과가 좋고 실내 공간을 아늑하게 구분해주고 있습니다. 본채는 방 1개, 욕실 1개, 그리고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지붕의 형태를 그대로 살린 천장 덕분에 답답함 없이 개방감이 느껴집니다. 특히 천장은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있어 자연의 정취를 품고 있습니다. 거실 한쪽 벽면에는 큰 창이 시원하게 나 있어 햇살이 가득 들어오고 정남향 구조라 하루 종일 따뜻한 햇빛이 머뭅니다.
거실 반대편에는 주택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은 일자 형태의 실용적인 구조로 되어 있으며 전체적으로 우드톤 인테리어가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상하부 수납장이 모두 설치되어 있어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주방 안쪽에는 별도의 보조 수납장도 마련되어 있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욕실에는 세탁기가 설치되어 있고 창이 나 있어 환기가 잘 되고 있습니다. 욕실 안쪽에는 작은 창고 겸 다용도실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전등 스위치와 사다리가 함께 설치되어 있어 위쪽 공간까지 활용이 가능합니다. 부피가 큰 물건을 보관하기에도 매우 실용적인 구조입니다. 욕실 옆에는 본체의 방이 있습니다. 천장은 물론 가구들도 모두 원목으로 시공되어 있어 자연의 따스함이 느껴집니다. 남쪽 방향으로 나 있는 창을 통해 온종일 따뜻한 햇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본체와 별채 사이에는 넓은 데크가 시공되어 있어 두 공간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데크 공간에는 아담한 정자가 설치되어 있어 햇살 좋은 날에는 차 한 잔을 즐기거나 가벼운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별채에는 아궁이가 설치되어 있어 찜질방으로도 활용이 가능한데요. 전원생활을 꿈꾸셨던 분들 중 아궁이 찜질방에 대한 로망이 있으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반가운 포인트가 아닐까 합니다. 별채 역시 본채와 동일하게 한옥 구조로 지어졌으며 정식으로 건축 허가 취득 후 준공까지 완료되었습니다. 별채 옆으로 데크 시공이 되어 있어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벽돌과 철근 콘크리트로 견고하게 시공되어 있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동시에 한옥 특유의 고즈넉한 멋이 잘 살아있습니다. 지붕의 선과 목재의 따뜻한 색감이 어우러져 마치 시간의 흐름이 잠시 멈춘 듯한 고요함이 느껴집니다. 별채 옆으로도 데크가 이어져 있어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으며 이곳에서도 주변의 산세와 마당 풍경이 한눈에 들어와 여유로운 전원생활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별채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내부는 방 1개와 욕실 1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붕의 형태를 그대로 살린 천장 덕분에 실제 면적보다 훨씬 넓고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 양 옆으로 창이 나 있어 자연 채광도 풍부합니다. 따뜻한 아궁이 찜질방으로 활용하기에도 좋고 손님이 방문했을 때에는 게스트룸으로 활용해도 좋겠습니다. 안쪽에는 별채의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매물 소개 마치겠으며 현 매물의 매매 및 기타 문의사항은 게시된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촬영도 진행하고 있으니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현직 중개사가 직접 발로 뛰며 촬영하고 편집하고 소개해드리는 가평부동산 TV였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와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